7월 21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7월 21일 내일은 또 새로운 주가 시작되니까 또 뭐 어쨌든 더운 날씨에 건강 주의하시고 또 챙겨가면서 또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하루 한 주를 또 시작해 봅시다. 일지는 신묘일입니다. 신묘라는 것은 뭔가 마무리되고 정돈되면서 뭔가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좀 저지르고 행동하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띠별로 보면 쥐띠는 조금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. 자기의 또 상황이나 조건은 좋지만은 상대를 더 배려하고 자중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소띠는 자기가 몰랐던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자기가 몰랐던 질병 같은 것이 드러날 수도 있는 그런 운입니다. 그래서 이런저런 어떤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도 자기가 몰랐던 것들이 드러남으로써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는 것보다는 그 일에 대해서 충실하게 파고 들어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범띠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은 날입니다. 뭔가 크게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고 뭔가 행동했을 때, 적극적으로 행동했을 때 뭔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경제적인 부분에서 좀 혜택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. 주변 사람들과 어떤 행동을 할 때 자기가 적극적으로 행동해도 좋은 결과가 있다 이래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토끼띠는 주변 사람들과 서로 잘 만나고 교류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. 어떤 모임이든지 친구들 간의 어떤 모임이든지 취미활동이든 동호회 모임이든지 어쨌든 작은 조직이든 큰 조직이든 어떤 모임을 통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아 보이는 그런 날입니다. 그런 걸 통해서 또 좋은 사람을 자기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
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용띠는 조금 지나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자기 분수를 지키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. 항상 겸손한 마음이 또 좀 더 나은 어떤 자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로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뱀띠는 좀 넉넉하고 여유로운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대체로 좀 안정되어 보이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좀 여유 있어 보입니다. 어쨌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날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지출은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말띠도 의미 있고 유익한 날로 보여집니다. 자기가 이때까지 베풀고 봉사했던 것들이 또 타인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되는 날입니다. 그걸로 해서 또 자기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됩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좋습니다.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양띠는 뭔가 해소되고 풀려나가는 그런 운입니다. 어쨌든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이 한 단계 한 단계 솔솔솔 풀려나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역경을 극복하고 나면 자기 이제 더 좋은 어떤 기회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에너지 이동이 좀 많은 날입니다. 그러니까 언론, 방송, 예술계통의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 같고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알리고 홍보하기에 대체적으로 좋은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
닭띠는 대체로 좀 풍성하고 여유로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서로가 자기 어떤 말이라든지 행동에 대해서 남들이 충분히 인정해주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날 자기가 타인을 설득하거나 뭐 이렇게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. 또 남녀관계에서도 사랑을 고백하기 좋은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개띠는 안정되고 평안한 그런 하루네요. 특별히 뭐 변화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그냥 막 부모 폭에, 엄마 폭에 이렇게 안겨있는 아이처럼 뭔가 좀 자기가 넉넉하고 안정되어 있다는 느낌, 편안하다는 느낌을 주는 날입니다. 이런 날일수록 타인에게는 항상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돼지띠도 뭔가 아침에 시작할 때는 좀 답답하고 깝깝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어떤 쪽으로 움직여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모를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좀 풀려나갈 것 같습니다. 급하게 마음먹고 행동하기보다는 시간을 좀 여유를 가지고 행동한다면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